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시죠?
별빛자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빠, 이거 찍어서 유튜브로 만들어줘.
알겠어요. 그럼 가방 예쁘게 매는 거 찍어서 만들어줄게요.
뭐야네? 걸어가는 것도.
어린이들은 어린이집 갈 때 노래 부르면서 가지 않나?
왜?
그냥 물어보는 건데요.
오너라 째째째 오너 오너 춤춘다. 오늘이 오늘이 봄에서 오늘이 마을에서. 뭐야?
오, 무서운 개들이 보고 있어요.
팡 먹는 걱정.
네.
그냥 먹으면 뭐야? 그냥 먹으면 뭐야? 알겠어, 얼른 가.
참새. 응? 참새. 참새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강아지,
멍멍멍멍.
개구리, 송아지, 염소는 모를 것 같은데, 염소. 자, 여러분, 드디어 비밀의 문입니다.
따라따라.
한 명씩 가야 돼요. 아가 손 놔두고. 거야, 아빠 손. 자, 그렇게 안 무서워요.
나는 무서워.
이제 할 수 있어요.
뭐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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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언니 도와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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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 여기 거미줄에 거미도 있어.
거미가 영어로 뭔지 아는 사람?
스파이더. 인가? 나비야, 나비야. 아빠 나비야?
어떤가요? 나비야, 나비야 불렀더니 뭐래요?
나비야.
<laughs>
나비다. 나비다. 아빠, 스파이더 아기는 베이비 스파이더 이렇게 말해.
아기 거미를?
어.
오, 그렇구나.
아기 거미는
그럼 베이비 샤크는 뭐야?
Baby shark. Baby shark도 영어로 아기야.
많이 시작하 뚜뚜뚜뚜.
근데 이거 언제까지 찍어줘야 돼요?
어?
어린이집 들어갈 때까지 찍어요?
네.
어휴.
오, 조심.
저런 거를 하수구 뚜껑 아니면은 맨홀 뚜껑이라 그러거든?
네.
저기 위로 걸으면 안 돼요.
왜요?
꽝 하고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왜 엄마는 아직도 안 오죠? 빨리빨리 오세요.
아빠, 아빠, 갔다 와서.
찻길로 내려와서 지금 이제 언니가 예민해졌어요. 위험해서.
누구의 안쪽에서 하는 거야? 안쪽에서.
매미가 어떻게 울어?
맴맴. 나, 너 친구 아빠가 매미 잡아준 적 있대.
누구?
아빠가 잠자리채로 매미 잡아준 적 있대.
진짜?
어.
우린 실패했잖아.
왜?
저번에 실패했잖아, 우리는.
왜?
매미가 도망갔잖아. 기억나?
어.
절로 갈 거예요? 앞으로 어디로 갈 거예요? 거기로 갈 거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빨리 와.
여러분들 죄송한데요. 잠깐 여기 벽에 쓰세요. 마스크 써야 돼요. 언니 마스크. 동생 마스크 여기요.
내가 먼저 다 쓰고. 왜 울었고요? 왜 잠깐만 언니 막았어.
어린이집에서도 마스크 잘 쓰고 있나요?
네.
빛이야, 오늘도 재밌게 놀아. 오늘 음식 많이 만들어. 맛있게.
아빠 거도 내가 만들게. 엄마 거 먹고.
알았어.
아빠 거고 엄마 거 만들어.
고마워. 이제 동생도 마스크 주세요.
아빠 타줘. 엄마 타. 나 마스크 쓰자. 그렇게 하면
송아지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오늘은 쿠킹 데이.
너무 싫었어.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잘 가. 아빠가 벨 눌러줄게.
아빠 갔다 와야 돼. 나 이제 여기까지 가고
아, 책 읽어줄게. 잘 갔다 와.
까지.
응, 해줄게.
안녕하세요.
가세요. 잘 가. 지 안녕. <laughs> 아이고, 등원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영어
네, ABCD 가르쳐 주시나요?
애플은 A가 들어가요. 보여줄게요.
보여요.
애플, 너기 아가, 너기 엄마 이렇게 두 글자가 있는 거예요.
아, 큰 A, 작은 A. 그렇구나. 일로 와.
이거는 뭘까요? B,
알려주세요. B,
C,
B.
배워, 배워. 제가 많이 봐서 제 아기가 많이 이렇게 찢었어요.
바로 이 애기인가요?
아니요, 다른 애기예요.
어떤 애기예요?
앵꾸야고 절대 아가는 강빛이에요.
아, 얘는 꾸야고 강빛이란 애기가 따로 있나 보네요.
네. 깡발.
네?
잠깐만요.
네. 수업 듣는 애들이 많네요. 이 멍멍이들도 수업 듣고 있네요.
C도 아니에요, C. 케이크. K. 꼬가 카드 엄청 꼬가 칼 갖다 줄게.
케이크?
아니에요. 너기는 선생님이 하는 거라서 선생님이 다 하고 너네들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 조그만 애는 펜은 제가 드릴 거예요. 알죠, 여러분?
네. 근데 왜 단어를 하나밖에 안 알려줘요?
K, N, N은 누군지 알죠?
고양이요.
고양이 역으로 하는 거예요.
알려줘야죠, 선생님.
이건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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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Cat. Cat.
한번 이 친구 동그라미 해볼까요? 해보세요. 여기
Cake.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알겠죠?
네.
자, 한번 친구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동그라미 치는 거 어때요? 선생님이 이 친구는 아직 이런 걸 막 많이 못 동그라미 많이 못했으니까 두 번 시켜줄 거예요.
근데 단단히 삐졌는데요?
알겠죠? 자,
근데 꽃갈 모자 에이 그거 한번 해보라고 해보세요. 한번 해봐.
괜찮아요?
네.
오케이. 혹시 이거 여기 딸이 만들어준 건가요?
네, 제 딸이 만들어줬어요.
이름이 뭐죠?
아, 제 딸 이름이요? 강똥개요. <laughs>
이건 제가 써드릴게요.
강똥개를 써준다고요?
아니, 역시.
제 딸 이름 강똥개인데 강똥개 쓸 줄 알아요?
내가 만들 거야.
보여주세요.
혹시 이 이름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이 이름은 선생님 이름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그 선생님 이름 뭔데요?
저는 시크릿 주주.
네.
시크릿 주주 알겠나요?
아, 선생님 이름 시크릿 주주예요? 아, 그럼 제 딸 이름 맞는 것 같아요. 아,
강별이에요.
제 딸 이름 강별이에요.
그럼 강아지 내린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그만 찍으세요.
네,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보다 보니까 이거 너무 귀엽네요. 얘 이름 뭔지 알아요?
네, 강빛이잖아요.
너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꾸야.
꼬이야요?
응, 꾸야, 꾸야.
꼬이야라는데요?
왜 알겠어요? 강꾸라고 이름 지을게요.
강꼬라고 써보세요. 강꼬 썼나요?
요.
강볕? 이거 잘못 쓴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잘못 썼어요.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네.
갖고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주신 거 아니에요?
A, B, C, D 알겠나요? 다음에 또 봐요.
네.
Hello, hello, 썸. 다음에 또 만나요. Hello, hello, 썸, 썸, 썸.
쌍쌍쌍.
다음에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다음에는 또 만나요.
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빨리 안으로 들여보내줘. 좀 전에 트럭 사고가 나는 바람에 걸어오다가.
안녕, 잘 가요.
네.
문 좀 열어줘. 저 구석에 여우가 다가와 으르렁거렸어.
See you again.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다음에 또 만나요.
네.